안녕하세요. 선불폰 전문가입니다. 요즘처럼 경기가 어려울 때 휴대폰 요금이 미납되거나 정지되면 갑자기 모든 인증이 막혀서 정말 난감할 때가 많죠. 특히 카카오 인증, 네이버 로그인, 은행 앱까지 모두 막혀버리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해결해야 하지? 라는 고민이 바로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선불유심 개통 방법을 활용해 멈춰버린 휴대폰을 당일 바로 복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대리점 방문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근처 편의점에서 유심만 하나 사면 새 번호를 바로 만들 수 있는 방식이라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미납정지 상태라도 누구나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실제 절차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호환 가능한 유심을 직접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편의점인 씨유 편의점이나 지에스이십오, 이마트이십사를 방문하여 민트 색상 바로 유심을 팔천팔백 원에 구입하시거나 엔텔레콤 멤버십 K망 앱에서 바로 주문이 가능합니다. 엘지망 유심은 이마트이십사 또는 배달의 민족 앱에서 팔천팔백 원에 구입하시거나 다이소에서 오천 원에 구입하시면 됩니다. 구입하셨으면 사용할 요금제를 체크합니다. 엘지망 요금제는 유료로 사용할 부가통화 제공량이 케이티 요금제보다 많으며 삼십 일 유효기간 충전 방식입니다. 케이티망은 하루 기본료가 매일 차감되는 방식이며 특히 컬러링과 투넘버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금제 종류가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나 채널로 말씀해주시면 안내해드릴게요. 이 중에서 어떤 게 인기가 많을지 참고하시도록 설명해드릴 테니 고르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선불 삼구육 십 점 삼 기가 요금제는 적당한 데이터 제공량의 무제한입니다. 삼만 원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육천삼백 원만 더하면 선불 사오구 플랜으로 엘티이 이십 기가를 기본 제공 후 무제한 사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케이티망 전용이니 참고해주세요. 선택 칠칠공 플랜은 기본 십일 기가를 제공 후 다 소진해도 매일마다 엘티이를 이 기가씩 제공합니다. 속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엘지망도 케이티와 같은 가격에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데요. 속도 빠른 무제한으로 매일마다 엘티이 기본 오 기가를 사용하신 후 소진 시 오메가비피에스 속도 느려질 걱정 없이 맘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에 백 기가 제공 후 오메가비피에스 무제한인 케이티망 비디오 플랜도 있으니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 유심이나 요금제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가요? 알뜰폰 요금제 닷컴을 검색하시거나 하단에 더보기 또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선불유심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바로 개통 진행하시려면 모바일이나 피씨 모두 가능하며 네이버 검색창 또는 웹주소창에 알뜰폰 요금제 닷컴을 입력하여 접속해주세요. 하단에 더보기란이나 댓글에도 첨부해두었습니다. 첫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케이티망과 엘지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 앱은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과 유심 정보를 차례대로 선택하시고 유심번호 보는 방법도 확인해주세요. 헷갈리실 땐 카톡이나 문의처로 말씀해주시고요. 앞에서 확인한 요금제 종류에 맞게 체크합니다. 미납이 있을 땐 기존 번호를 사용할 수 없으니 새 번호를 골라주세요. 기본 정보를 입력하셨다면 개통 가능 여부와 함께 개통 신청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이 완료되었다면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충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설치 후 개통번호를 입력하시면 잔액조회, 충전 가상계좌, 서비스 변경 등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 꼭 설치해주세요. 지금까지 미납 정지폰도 살리는 선불유심 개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개통을 원하시면 언제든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